자, 이어서 8강전 세 번째 경기입니다. 자, 연수구청의 탁다솜 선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네, 그렇습니다.
아주 귀여운 외모예요. 네.
이번 대회에서부터 이제 씨름 경기장도 많이 바뀌어졌고요.
자, 이어서 전남 일반부의 백성욱 선수. 이 선수 세 번의 장사 타이틀을 차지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청사빠의 연수구청의 탁다솜, 홍사빠의 전남 일반부의 백성욱 선수의 대결입니다. 8강전 세 번째 경기.
청사파를 메고 출전한 탁다솜 선수, 금년 나이 28살입니다. 인항고등학교와 대불중학교를 졸업하고
자, 이태현, 김향직 선수가 4강에 선착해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연수구청에 입단한 탁다솜 선수.
객관적인 전력에서는 홍사빠의 백성욱 선수가 앞서고 있습니다만, 이 청사빠의 탁다솜 선수도 작년에 청양대회에서 백두 2품에 오른 바가 있습니다.
지난 2010년도 청양대회에서 백두 4강전까지 진출해서 2품의 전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영만 감독의 지도를 받는 탁다솜 선수.
그렇습니다. 두 선수는 문경 가로 장사 백두급에서 16강에서 경기를 했는데요.
선수
그때 백성욱 선수가 이겨가지고 1대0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네.
작년 2010년도 설날대회 준결승전에 진출했고요.
지난해 성적만으로 봤을 때는 최고 성적은 탁다솜 선수가 더 낫습니다.
문경 단오대회에서 역시 4강에 오현민 감독의 지도를 받고 있습니다.
네. 자, 올해 나이 28살이죠. 1m 83에 135kg, 주특기는 뿌리치기입니다.
네.
청양대 백두 2품을 차지한 기록이 있고요.
3위죠. 자, 이에 맞서는 홍사빠의 백성욱 선수입니다.
네, 전라남도 일반이죠. 30살이고요. 1m 88cm, 140kg, 주특기는 들배지기입니다.
네.
2009년도 용인대회에서 청룡장사를 차지했습니다.
네, 2007, 2008, 2009년 한 번씩 장사에 오른 바가 있습니다.
유연성과 빠른 스피드를 이용한 파워풀한 끌어치기를
백성욱. 아주 영리한 선수죠. 백성욱 선수.
그렇습니다.
청사파 탁다솜 선수 대
자기 관리도 철저하고요. 오늘 외국인들도 많이 오셨어요.
그렇습니다.
카메라로.
한국의 씨름, 전통 경기 씨름을 카메라에 담아가지고 문화를 즐기겠다는 이야기죠.
네. 네.
첫 번째 판.
안 돼, 안 돼. 오른다리, 오른다리 잡아놔야 돼.
자, 첫째 판입니다. 청사빠의 탁다솜, 홍사빠의 백성욱.
힙으로 잡아, 힙으로. 너무 빠지잖아, 빠져.
자, 지금 이동일 주심이 자세를 낮추고 삿바 잡는 모습을 지금 지도하고 있는데요. 자, 주의 하나.
자, 탁다솜 선수의 머리가 자꾸 오른쪽으로 올라간다는 이야기인데, 그래서 이동일 주심부터 주의 하나를 받았습니다.
네. 저렇게 이제 자세를 낮추라고 하는 이유가 키가 큰 선수가 아무래도 자세를 높이면 유리하지 않겠습니까?
한쪽에 밀겠다는 이야기죠.
네.
그러니까 일단 주심의 시작과 함께 두 선수는 어깨를 나란히 해서 일단 90도 각도로 허리가 굽혀줘야
바로 잡아주세요, 바로.
네.
됩니다.
동등한 입장에서 이제 경기를 치러야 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네.
자, 첫째 판.
자, 주심이 시작 준비를 하면은 바로 두 선수는 자세를 잡아줘야 됩니다.
네. 백성욱 선수도 주의 하나. 네.
가슴으로만 잡아, 가슴으로만.
자, 지금 네.
자, 주의나 경고가 남발이 돼서도 안 되겠지만은 두 선수는 지금 이제 자신을 빨리 잡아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네. 네. 첫째 판입니다. 자, 이 경고가 나올 것 같은데요. 자, 백성욱 경고.
경고가 들어가죠?
주의 하나, 경고 하나.
네.
탁다솜 선수 주의 하나. 시작됐습니다. 파고드는 탁다솜. 자, 삿발을 풀어봅니다. 백성욱. 자, 지금 소강 상태인데요. 좀 기술을 시도하기가 참 애매한 그런 자세입니다. 그대로.
45초를 남기고 그대로가 선언이 됐습니다. 위로 잡아, 위로 잡아.
자, 흔들어보는 탁다솜. 네.
중심을 흔들기 위해서 모션을 취하면서 탁다솜 선수.
<laughs> 네. 네. 자, 좌우로 흔들어 봅니다. 탁다솜.
경기 시간 1분 가운데 남은 시간
자, 지금 백성욱 선수가
자, 지금 이제 저렇게 이제 빠르게, 예, 움직이는 것은 말이죠.
네.
지금 이동열 주심으로부터,
자, 23초가 남았습니다.
그대로가
자, 이대로 경기가 끝나면은 이제 탁다솜 선수가 첫째 판을 가져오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백성욱 선수가 주의 하나, 경고 하나가 있지 않습니까?
자, 탁다솜 좌우로 지금 막 <laughs> 흔들어 보는데요.
자, 저렇게 함으로써 백성욱 선수가 공격을 못하겠다는 이야기고 시간을 이제 벌겠다는 이야기가 탁다솜 선수의 작전입니다.
네. 네. 네, 좀 흔들어 봅니다.
그렇죠?
탁다솜. 자, 10초가 남았습니다. 8초, 7초.
자, 시간에 가게 되면요.
자, 2초, 1초.
자, 그대로죠.
자, 그대로. 자, 1초가 남은 상황에서 그대로. 자, 첫째 판 탁다솜 선수의 승입니다.
경고성이죠.
네.
먼저 한 판을 얻었습니다.
네, 탁다솜 선수가 주의 하나, 백성욱이 주의 하나, 경고 하나가 있었기 때문에 자, 이 경고 하나가 더 많은 백성욱 선수가 패하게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부분은 바로 경기 운영 능력이겠죠.
<laughs> 탁다솜 선수 글쎄 좌우로 흔들고 네, 익살스러운 좀 그런 액션을 취해봤는데요.
자, 흔드는, 예. 근데 그게 이제 액션이 아니고 본인으로 봐서는 이 백성욱 선수가 공격을 못하게끔 미리 이제 대비를 하고 있다는 이야기죠.
네, 방어책이죠 일종의.
또 거기에다가 이동열 주심이 이제 촉진 룰이 지금 이제 씨름에서는 적용이 되지 있지 않습니까?
네,
두 선수가 공격을 하지 않고 있다면 일단은 공격하라는 신호를 내립니다.
네,
그 신호를 내리고 난데 공격을 안 하게 되면 또 주의나 경고를 받게 되거든요. 자, 그런 상황이라도 보면 저렇게 탁다솜 선수 같이 좌우의 중심을 이동을 계속 하고 있으면은 일거양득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자기가 공격하겠다는 뜻도 있는 거고 또 한편으로 백성욱 선수가 방어의 뜻도 있는 겁니다.
그렇죠. 방어의 뜻. 네.
어떤 모습으로 상대
자, 설날 장사 씨름대회 오늘 대회 마지막 날 무제한급 백두장사 결정전을 보고 계십니다. 8강전 세 번째 경기.
우리 씨름 선수와 관중 모두가 모래판에서
자, 3판 2선승으로 경기가 진행이 됩니다. 탁다솜 선수가 경고승을 거두면서 1대 0으로 앞서갑니다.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관중 여러분께서 격려의 박수를 보내주고 계십니다. 자, 그 어느 때보다 참 이곳 장충체육관 뭐 여러 가지 스포츠 경기가 열리지 않습니까?
네.
배구라든지요. 실내 스포츠가 이곳 장충체육관에서 열리는데 이렇게 꽉 찬 모습, 관중 여러분들로 꽉 찬 모습, 최근 들어서 처음 보는데요.
아마 씨름 경기니까 지금 이제 씨름 경기장 옆에 많은 분들이 앉을 수가 있죠.
네.
다른 구기 같은 경우에는 이거 내려올 수가 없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매번 씨름 대회가 이곳 장충체육관의 그 관중을 갖다가 기록을
네.
그래, 그렇게 잡아, 그렇게 잡아.
갱신하는 그런 것이 이제 씨름이 됐었는데 말이죠.
네. 지금 의자를 깔고 밑에 내려와 앉아 계신 분들까지 합치면 6,000명이 넘을 것 같은데요.
몰지 말고 그대로 잡아.
그렇습니다.
두 번째 판
둘째 판 배지기 백성욱 돌아야죠.
자, 들었죠? 자, 들면 돌아라는 교과서적인 일이 있는데,
백성욱. 풀렸습니다.
그대로 내려놓는 백성욱 선수.
배지기 시도했던 백성욱.
아직 기회를 얕보고 있는 양 선수. 고개를 숙이고 네, 경자세를 취하고 있는 양 선수입니다.
자, 소강 상태. 자, 가쁜 숨을 몰아쉬는 백성욱 선수인데요.
한 판의 경기 시간은 1분.
공격을 시도했습니다.
자, 지금 호흡이 저렇게 힘들다는 이야기인데,
네.
목을 닦아 넣어.
경기 시간 1분 가운데 남은 시간 30초.
배가 지금 이제,
30초가 남았습니다.
자, 지금 이제 촉진룰이 적용이 됐죠?
자, 오금 당기기.
오금 당기면 조금 당기네.
기습적으로 탁다솜 오금 당겨봤는데요.
성호아, 이로 잡아, 이로 잡아, 이로 잡아. 안으로 잡아, 안으로 잡아.
20초.
성호아, 잡아.
20초 그대로.
16초를 남기고 그대로 선언이 됐습니다.
자, 지금 그대로가 됐고,
자, 16초가 남아있습니다.
자, 촉진율이 지금 현재 적용이 되고 있고요.
자, 두 선수가 이제 둘째 판은 주의 경고가 없기 때문에 10초 밀어치기. 자, 방어하는 백성욱 5초가 남았습니다. 그대로.
4초를 남기고 그대로 선언이 됐습니다.
자, 4초 3초가 남아있는 상황.
남은 시간 3초.
자, 지금 시간 말이죠.
자, 이렇게 되면은 네.
백성욱 선수가 140kg 나와 있고요.
네.
탁다솜 선수가 지금 135kg으로 공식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네. 자, 경기 둘째 판 경기 끝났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계체를 하게 되겠습니다.
네.
두 선수 모두 주의 경고가 없었어요.
자, 처음으로 이번 대회에 들어와서 두 선수가 이제 계체를 해서 성패가 가름이 나겠는데,
네. 자, 사전에 젠 몸무게로는 백성욱 선수가 5kg이 더 나갑니다만.
그렇습니다. 탁다솜이가 135kg 나와 있고요.
네.
백성욱 선수가 140kg 나와 있습니다.
네.
자, 한번 보시죠. 자, 지금 정확하게
네.
136.4요.
네. 자, 그리고 133kg가 나왔습니다. 네.
네.
백성욱 선수가 덜 나가네요.
양 선수의 계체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청사바 탁다솜 선수 136.40kg, 홍삼바 전남지방 백성욱 선수
자. 이렇게 되면 백성욱 선수의 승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사전에 젠 몸무게는 이제 백성욱 선수가 5kg가 더 나갔는데요.
133.60kg입니다.
그렇죠. 탁다솜 선수 오히려 체중이 늘었고요.
네.
백성욱 선수는 체중이 지금 이제 감량이 됐습니다.
네. 이 점심 식사하고 좀 관련이 있을 것 같은데요.
<laughs> 그렇습니다.
네. 자, 1대1이 됐습니다.
자, 첫째 판은 탁다솜이 경고승. 자, 둘째 판은 계체를 해서 백성욱 선수가 한 판을 가져왔습니다. 몸무게가 덜 나가는 선수가 이기게 되는 거죠.
자, 그렇습니다. 경기 규칙이 앞에서는 이제 탁다솜 선수가 경고승을 냈고 지금 백성욱 선수가 계체승을 했지 않습니까? 이제 마지막 세 번째 판은 이렇게 많은 관중 여러분들이 왔고 씨름이 다시 한 번 더 국민들 속에 사랑을 받고 또 많은 저희 KBS를 통해서 시청하신 분들을 위해서라도 두 선수 세 번째 판만큼은 승부를 내줘야만이 되는 겁니다.
네. 네. 볼거리를 좀 줘야죠.
그럼요.
화끈한 기술 씨름 기대합니다. 야, 1대1 상황.
물론 경기 규정에 뭐 꼭 상대방을 모래판에 눕혀가지고 이겨서 올라가는 것도 중요하겠지만은 그러나 두 선수 입장에서는 경고보다는 또는 계체보다는 진정한 승부, 씨름의 기술로서 상대방을 제압하려고 한 단계 올라가는 것이 더 중요한 겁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바로 그것이 이제 씨름 팬들이 원하는 그런 모습이죠.
그렇습니다.
네.
4강에는 구미시청 신명현 선수, 용인경찰청
1대1 한 판씩 주고받았고요. 이제 마지막 셋째 판.
두 명의 선수가 올라 있습니다.
자, 백두급 8강전 세 번째 경기입니다.
탁다솜 선수와 백성욱 선수의 경기에 이기는 선수, 이번 판에서 이기는 선수가 4강에 네 번째로 진출하게 됩니다.
자, 지금 일본 스모는 승부 조작 때문에 일본 열도가 지금 이제 뜨겁게 지금 이제 관심거리를 가고 있는데 이때 우리 씨름이 다시 한번 살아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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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려면 과감한 공격, 기술로서 승부를 내줘야 되는 거죠.
탁다솜 경고 하나. 맞배지기 백성욱.
세 번째 판 올라들었던 백성욱.
자, 삿발을 풀어봅니다. 파고드는 탁다솜. 자, 허리 삿발을 놓고요. 소강 상태.
백성욱 선수의 머리를 감싸고 있는 탁다솜 선수 기회를 잡아봅니다.
자, 저 자세에서는 어떤 기술이 유효하겠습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네, 공격할 수 있는 그런 자세는 아니에요.
좀 애매하죠? 네.
자, 그렇다면 시간이 가게 되고 시간이 1분밖에
그대로.
그대로가 선언이 됐습니다.
지금 없고 35초 남아있죠?
남은 시간은 35초.
네.
탁다솜 선수는 경고일을 받고 있고 체중도 많이 나가고 더 이상
네.
바라볼 것이 없습니다. 오히려 탁다솜 선수 그렇죠.
탁다솜 선수로서는 적극적으로 지금 공격을 시도해야 됩니다.
적극적인 공격일 수밖에 없어요.
네.
27초를 남기고 그대로가 선언이 됐습니다.
27초. 두 선수가 이제 씨름 스타일이 워낙 비슷하다 보니까
네.
기술을 시도하기가 좀 애매한 거죠.
그래도 해야 돼요.
네.
자, 남은 시간은 20초.
자, 두 선수 삿발을 잡고. 자, 백성욱 주의 하나. 탁다솜은 경고 하나. 자, 14초.
자, 시간이 없어요.
자, 남은 시간 10분
자, 이렇게 되면 백성욱 선수가 점점 유리해지는데요. 10초, 8초.
5초.
공격 시도하는 백성욱. 돌리 밀어치기. 자, 경기 끝났습니다. 이렇게 되면 백성욱 선수가 자, 경고승을 거두면서 4강에 진출하네요.
석이 되는 거죠.
네, 좀 아쉬운 마음이 드네요. 좀 기술 씨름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었는데.
자, 두 선수 입장에서는 뭐 백성욱 선수가 이기고 올라가는 것은 기분 좋겠지만은 그러나 씨름 팬들 또 오늘 여기 찾아오신 관중 여러분도 알고 계세요.
네. 네.
앞에 이태현 선수 같이 저렇게 화려한 공격 기술할 적에는 정말 관중 여러분들의 그 우려와 같은 박수 소리와 함성 소리가 들렸지 않습니까?
네. 자, 이만기 교수께서 참 감회가 새로우실 것 같습니다. 이곳 장충체육관에서 초대 천하장사에 오르셨는데 이렇게 그때 못지않은 이렇게 많은 관중분들이 오셨어요.
네. 찾아주셨어요.
네.
이때 뭔가를 보여줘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뭔가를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시 한 번 더 씨름이 침체기에 가기 때문에 이렇게 정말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씨름팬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줄 때 이때가 철후의 기회를 삼고 전 씨름인들이 합심을 해야 됩니다.
네. 네. 자, 2층까지 지금 거의 빈자리가 거의 없을 정도예요. 자, 지금 탁다솜 선수가 뭔가 좀 불만이 이 경고 때문에 좀 불만 섞인 그런 의견을 네, 내는 것 같은데 일단 뭐 심판의 판정은 절대적이죠.
그렇습니다.
한번 내려지면.
일단은 왜냐하면 이 탁다솜 선수가 시작과 신호 전에 공격이 한번 들어갔거든요. 그 공격은 바로 경고입니다.
네.
그 다음에 경기 중에 이제 그 탁다솜 선수가 그 백성욱 선수가 공격을 하지 않는 상황에서 백성욱 선수의 그 주의 하나가 있었지 않습니까?
네. 네.
자, 주의보다는 경고가 무겁습니다.
그렇습니다.